안녕하세요. 엄마랑 나랑의 엄마랑 지윤이에요. 안녕. 오늘은 이거 마스킹 테이프 갖고 놀아볼 거예요. 이거 종이 테이프. 어, 세 가지 색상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가위. 재료가 되게 간단하죠? 어, 이거를 가지고 유리창에 붙이면서 한번 놀아볼 거예요. 만약에 유리창이 큰 게 없으시면 그냥 전지를 붙이시고 그 위에다가 예, 하셔도 돼요. 자, 한번 놀아볼까요?
고고고!
오! 지윤이가 붙여. 오, 이거. 지윤이도 붙여봐. 엄마처럼. 어. 꼭꼭 펴서. 유, 지윤이 뭐 그리는 거야? 뭐 하는 건데?
아.
됐어. 이거 누구야? 뽀로로. 뽀로로가 지윤이 눈이 없어? 왜? 뽀로로 눈이 없어. 눈 지윤이가 한번 붙여볼까? 눈 만들어줘.
엄마, 엄마.
뽀로로가 눈이 없어, 그지? 기다려. 눈 만들어줄게. 어, 고마워. 기다릴게. 지윤이가 눈 만들어줘. 응, 와.
기다려. 와, 이거? 누군데?
너,
또, 또 누구죠?
음,
난, 난 붙여줘.
너,
어. 짜잔! 뽀로로네.
안녕.
안녕? 너 누구니?
응.
지윤아, 나랑 친구할래?
어, 여기.
어, 음. 이렇게 됐다.
안녕, 안녕.
안녕, 나랑 친구할래?
바바리.
빡빡이.
뭐야?
뭐야, 근데 뽀로로가 집이 없대. 지윤이랑 집을 한번 만들어줄까, 우리?
음.
어? 뽀로로가 나 집이 없어. 코 자야 되는데 집이 없어.
나.
기다려. 지윤이가 집 만들어줄게. 거기서 코 자. 오, 진짜 고마워. 지윤이가 한번 집 만들어줄까? 자, 이제 엄마가 뽀로로 했으니까, 뽀로로 만들었으니까 우리 지윤이가 뽀로로 집을 한번 만들어보자. 엄마 도와줄 거지?
음.
어. 여기 이렇게 잡아줘. 지윤아, 고마워. 나 이제 집이 생겼어. 뽀로로 집이래. 사랑해. 사랑해. 코 잘 자. 어.
너.
지윤이가 또 뭐 만들어줄 거야? 이제 지윤이가 만들어주면 돼. 너 못 써? 응, 너 뛰어서 해.
나야.
응, 먹어. 오, 알겠어.
너도.
또 줘? 맘마 먹는데?
아.
아. 너무 맛있어. 맛있게. 됐어.
나는
냠냠. 뽀로로 우유 시켜주는 것 같은데.
또.
또. 아, 냠냠냠냠.
저거 드실 거야? 와, 얌얌 너무 많이 먹었나 봐.
응.
어, 나 배불러. 음. 배불른데.
또해요.
또 해요? 응.
남매요.
아, 나중에 친구 만들어줄게.
네.
응, 고마워. 나 지윤아 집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. 뽀뽀.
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.
<laughs> 안녕? 난 뽀로로야. 지윤아.
빵.
음, 고마워. 집 만들어줘서.
네.